시내산 자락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성막을 지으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실제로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에 따라 성막을 제작했습니다. 이동 가능한 임시성전인 성막은 우리가 삼십구 년 동안 광야를 떠돌 동안 수차례 해체되고 다시 조립되면서 우리와 동반했습니다. 성지에 도착한 후 여호수아는 실로에 성막을 건축했습니다. 실로의 성막은 돌바닥과 나무 기둥으로 지은 뒤 여러 겹의 천을 씌워 임시 성막에서 좀 더 영구적인 성막으로 전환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실로는 쉐키나, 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가 되어 삼백육십구 년 동안 유대인들에게 가장 경건한 장소가 됩니다. 성막은 크게 안뜰과 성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막 안뜰은 길이 백 큐빗, 너비 오십 큐빗인 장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각각 오십 미터, 이십오 미터에 해당됩니다. 성막 안뜰 가운데 나무에 구리를 씌워 만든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 위에는 영원한 불이 타올랐고 여기에 매일 제물, 음식, 그리고 포도주가 봉헌되었습니다. 번제단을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인 코하님은 경사로를 통해 번제단에 올랐습니다. 제사장은 예배 시작 전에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위치한 놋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사막에서 성막에 필요한 헌물을 모을 때 모든 여성이 놋쇠 거울을 바쳤고 이것으로 물두멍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제사장은 아침 첫 일과로 성소에 들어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루에 두 번 금 분향단에서 열한 가지 특별한 향료를 섞은 향을 숯 위에 태웠고 놀라운 향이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열두 개의 진설병을 성소 북쪽에 위치한 금으로 된 상에 올렸습니다. 진설병을 만드는 비법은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전수되었습니다.
매일 저녁 진설병상 건너편 남쪽에 세워진 일곱 갈래의 등잔대에 촛불을 밝혔습니다. 등잔대는 한 덩어리의 순금으로 만들어졌고 꽃 형상의 잔, 꽃받침, 꽃으로 장식되었습니다. 등잔대 갈래의 끝에 있는 용기에 순결한 올리브유를 붓습니다. 이후 등잔대는 유대민족의 상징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속죄일에 대제사장 코헨 가돌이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는데 그 위에 속죄소와 두 그룹이 있습니다. 그룹은 서로 마주보는 천사 모양이고 날개를 언약궤 위로 펼치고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언약의 상징인 증거판이 있습니다. 모세가 깨뜨린 첫 번째 증거판과 깨뜨리지 않은 두 번째 증거판이 있습니다. 증거판과 깨어진 증거판이 언약궤 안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속죄소 위 곧 언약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네게 이르리라. 성막은 만남의 장소입니다. 사람이 자신과 만나고 형제와 민족을 만나며 창조주를 만나는 곳입니다. 성막에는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성막과 기구의 모든 부분에 많은 고귀한 상징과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성막은 실로가 블레셋의 공격으로 폐허가 될 때까지 삼백육십구 년 동안 실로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할 때까지 여러 장소를 떠돌았습니다. 지금도 성막이 있던 자리에서 깊이 숨을 들이마시면 아주 잠깐이나마 성막의 벽에 여전히 배어있는 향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영어는 하나도 안 나오네요.
음, 잠깐만요.
어, 예, 알겠습니다.